안녕하세요. 서부미 동포 여러분. 저 페드럴웨이 한인회 신임회장 김행숙입니다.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올 한 해는 페드럴 한인회를 통해서 동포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많이 공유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시고 특별히 한우리 가든을 완공하게 되는데 많이 동참해 주셔서 길이 길이 후손들에게 기억될 수 있는 가치 있는 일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페드럴웨이 한인회 이사장 조창입니다. 저희 페드럴웨이 한인회는 삼 세대가 같이 하는 그런 한인회인데 어, 저희가 행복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페더럴웨이 제십오 대 김행숙 회장님 그리고 조참 이사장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어, 행복과 사랑이 가득한 페더럴 한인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어, 그리고 굉장히 뭐 열심히 또 봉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그 설날, 구정 설날을 맞이해서 페더럴웨이 한인회장 이취임식 겸 우리 통합한글학교 학생들의 세배받는 행사에 참석했는데, 올해 동포 여러분들 갑진년 청, 어, 청명의 해를 맞이해서 모든 일이 다 성사되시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페더럴웨이 한인회 전 회장 김영민입니다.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아직도 진행형입니다. 밝은 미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페더럴웨이 한인회를 사랑하는 서영기입니다. 이번에 어, 김행숙 회장님, 조참 이사장님의 어, 새로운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어, 이 두 분이 함께 일하시면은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크게 발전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설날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그 모토가 동포사랑, 상호친화, 행복 공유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신임 회장님, 이사장님도 그 모토를 지켜나가면서 더욱 페더럴웨이 한인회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주실 것이라 믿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한인회장 축제재단 대회장 김종원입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페더럴웨이 한인회의 에, 기념식에 와서 우리 김행숙 회장님하고 우리 조참 이사장님을 축하드리러 왔어요. 앞으로 올 일 년 동안 수고 많이 하실 걸로 믿고 그분들이 열심히 일하실 걸로 믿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독도 홍보위원장 공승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페더럴 한인회 어, 구정맞이 이취임식 축하합니다. 오늘 모든 순서 하나하나가 어, 우리 동포사회, 어, 동포의 사랑을 가지고 어, 모든 행사를 해주신 신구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동포 사랑 가슴에 안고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옥순 타코마 이사장입니다. 오늘 여기 행사에 김행숙 회장님 그리고 조참 이사장님 그리고 여러분들이 윷놀이 어, 새해 구정을 맞이해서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참 저는 어, 커뮤니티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어, 보람 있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서 타코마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어, 청룡해 씩씩하고 멋진 해를 갖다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나시기를 기원합니다.
한인회 김행숙 회장님 취임을 축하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민속놀이로서 어, 우리 전통 문화를 또 되살리게 하니 또 더욱 어, 참 좋은 행사로서 예, 예, 오늘 매우 기쁘게 기쁩니다.
Hello, hello, Federal Way um, Korean Association. Congratulations on your new leadership. We're very happy and we're very proud of you. Uh, also from Greater Seattle Korean Association, thank you for all you do and uh, fighting. Congratulations.
안녕하세요. 페더럴웨이 한인회 고경입니다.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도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회 많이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이십일 기 민주동포 시애틀협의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진수입니다. 올해 갑진년을 맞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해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아메리카 Korea United Society 어, 회장입니다. 시애틀 회장입니다. 어, 그리고 민주동포에 이번에 어, 정책위원장으로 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번에 페더럴웨이 한인회 어, 새, 새로운 회장단께 축하를 드리고요. 어, 참 어, 모든 한인회 중에 어, 참으로 모범된 어, 한인회를 일으켜 나가는 이 페더럴웨이 어, 한인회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계시는 회장님과 이사장님 그리고 모든 임원들께서 더욱 훌륭한 한인회로 키우시고 이 워싱턴 지역에서 우리 한인 사회를 더욱 빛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근데 조금 이 행사 때문에 늦어지는 관계로 저는 뭐 어, 격려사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준비한 얘기는 몇 가지 있는데 우리 바깥에서 기다리는 우리 꼬마 아, 어린아이들 내가 세배받는 게 급해서 저는 말을 짧게, 하여튼 올해 열심히 일하신 김행숙 이사장, 조, 아, 김행숙 회장님, 조참 이사장님께 여러분들이 큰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한인회, 페더럴웨이 한인회를 생각하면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 우리 페더럴 한인회가 한인회 중에 제일 연소이지만 그, 그 사실을 떠나서 짧은 시간 안에 진짜 많은 일을 해냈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어, 우리 워싱턴주에서 최초 한인 시장이 나온 데가 바로 페더럴웨이 그리고 우리 어, 마이크 파크 시장님이셨고, 현재 어, 페더럴웨이 경찰서장 황 서장님도 한인이고 지금 페더럴웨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것이 다 우리 한인 커뮤니티, 페더럴웨이에 있는 한인 커뮤니티의 어, 정치적인 그리고 우리 커뮤니티의 정치적인 전체적인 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어, 이 자리를 들어오면서 어, 여기 한글 학교 하는 어, 모습을 잠깐 봤는데요. 제 옛날 시절이 생각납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어, 부모님이 시켜가지고 <laughs> 토요일마다 한글 학교를 다녔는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때 공부를 잘, 그 열심히 안 했어요. <laughs> 한글 학교를 왜 토요일마다 가야 되냐, 내가 미국 있는데 왜 한국어를 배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어, 이제 와서 그때가 너무 감사하고 지금 저쪽에 학생들이 몇 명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거는 어, 그리고 또 혹시 여기 학부모도 있을 거, 있을 것.
지금 설날 오늘 설날이 맞아 구정 설날을 맞아서 예, 구정 행사가 지금 진행 중인데 어, 안에서는 윷놀이도 하고
걸어놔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하시네요.
이겼네. 이겼네. 이겼어요.